국회의원에 대해서 각종 특혜들이 지금 제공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
네, 네. 저는 이게 조금 <laughs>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찬성 쪽으로 할게요.
어, 찬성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국회의원 분들이 일단 나라를 위해서 저희 이렇게 국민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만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당연히 혜택을 제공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본인들이 노력한 결과물이니까 합당하다라는 의견을 주신 것 같은데 국민의 대표인데 어찌 보면 국민의 대표인 한 사람에게 좀 너무나 많은 권력이 좀 집중돼 있는 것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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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런 의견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런 의견이 당연히 나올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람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도 있어서, 저는 이거를 완벽한 대답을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국회의원도 어찌 보면 나란 일을 하지만 직업의 한 종류일 뿐이잖아요.
네네.
근데 굳이 특혜를 받을 권리가 있나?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불만이 많이 나오면?
굳이 싶은 혹시 그런 특혜가 있을까요?
아, 약간 보좌관 분들?
부자가 9명을 기용하는데 그런 건 어떻게 좀 개선을 하면 좋을까요?
네. 그거 조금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한 5명, 4명 정도도 충분할 것 같은데,
9명까지는 필요 없다.
네. 9명은 좀 많다 싶어요.
국회의원에 대해서 각종 특혜들이 지금 제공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
좀 반대.
반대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국회의원들이 국가를 위해서 일한다고는 하지만 모든 국민들도 일을 하고 세금을 내면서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굳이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특혜를 그렇게 주는 것은 좀 이렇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반대합니다.
음, 어, 생각하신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혜택이 있을까요? 이유는 또 뭘까요?
국회의원 자녀들에게 특혜가 있다고는 들었는데 자세히는 몰라가지고 그냥 어, 네네.
학비 보조 수당 지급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이 왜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드시는지.
국회의원 자녀라고 해서 뭔가 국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는 게 오히려 그냥 그런 자녀들 말고 좀 생활이 어려운 자녀들에게 오히려 더 그렇게 지원을 하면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반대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국회의원들께서 물론 뭐 우리나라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공적으로 그렇게 사회에 기여를 하셨지만 그런 특혜를 굳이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생각하신 특혜 중에 어떤 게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뭐 그 KTX나 뭐 그런 거 무료 뭐 이런 거라든지 그런 부분이 굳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진짜 말 그대로 굳이 필요가 없어요. 굳이?
국회의원이라는 그 직업 자체가 저희 나라에서는 굉장히 약간 그 국민들에게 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좀 신뢰를 덜 받고 좀 부정적인 이미지의 그런 직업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런 이유가 그 타 국가들에 비해서 이제 저희 나라 국회의원들이 받는 특혜가 뭔가 굉장히 좀 보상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사람들이 되게 많이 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생각하시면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혜택이 있을까요?
그 개인 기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녀들을 위한 뭔가 특혜라든지, 약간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약간 없어도 될 만한 그런 특혜들이 이제 국회의원들에게 좀 너무 보상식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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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해외 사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유럽 쪽에 굉장히 이제 국회의원이랑 뭐 정치인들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은데 그쪽 국가 정치인들은 이제 그 정치인을 본업으로 삼지 않고 본인의 본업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약간 봉사식으로 이제 본인이 정말로 정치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약간 어떤 신념 같은 게 있는 사람들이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식으로 가는 경우에 이제 시민들의 신뢰도도 더 높아지고 약간 본인의 그런 정치에 대한 그런 신념에서도 확실하게 이끌어갈 수 있다고 예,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특혜 같은 것들이 좀 너무 많아서 오히려 약간 국회의원들이 좀 더 약간 비리도 좀 심해지는 것 같고 오히려 그 자리에 대한 욕심이 좀 생기면서 이제 정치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퇴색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저는 반대합니다.
반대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국회의원이라는 것 자체가 나라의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저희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로서 모든 국민들이 정치에 참여를 하고 그걸로 정책 수립이 돼야 되는 나라인데 국회의원들만 그렇게 특혜를 받는 것 자체는 일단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특혜를 국회의원들이 뭐 고생을 많이 해서 특혜를 준다, 우리나라의 이바지를 위해서 국회의원들한테만 특혜를 준다, 이런 정도는 뭐 받을 수 있겠지만 지금 국회의원들이 받고 있는 특혜 자체가 일반인들이 누릴 수 없는, 아무리 노력해도 누리기 힘들 정도의 특혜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반대를 하고요. 해외 사례 뭐 뉴스에서나 저널 같은 데서 읽어보면은 해외에서는 정치인들이 일반 국민들보다 더 살기 힘든, 더 재정적으로 부족한 그런 사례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자원봉사 같은 느낌으로 나라에 힘쓰고 싶은 일반인들이 정치로 나가서 더 좋은 나라를 만들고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그것들이 일반 국민들이 느끼기에나 그 일을 하는 정치인들이 느끼기나 훨씬 더 만족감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특혜를 국회의원들한테 주는 것 자체를 반대합니다.
그럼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 계신 특혜가 있을까요? 또 그 이유는 또 뭘까요?
우선 국회의원이 되기까지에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도 국회의원이 아무렇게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많은 사람들을 알아야 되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표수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떳떳하지 않은 돈들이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부분부터 국회의원이 되는 것 자체가 일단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특혜 자체가 일단 보좌관들을 좀 많이 거느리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일단 그 연봉 자체가 일반인들이 엄청 성공했다 할 정도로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받고 뭐 보좌관들도 있고 집도 주고 차도 주고 이런 상황에서 그 돈들은 다 어디로 가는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다 국민들의 세금으로 들어가는 공무원 월급으로 그만큼이 들어가는 건데, 딱 다른 공무원들만큼 정치인들도 그 정도의 봉급을 받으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찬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써 있는 특혜들을 보니까 너무 좋아서 근데 이런 것들을 굳이 국회의원이 누려야 하나? 왜냐면 그걸 못 누리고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 충분히 자기 돈으로 누릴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누려야 되나 생각이 들어서 좀 반대, 반대.
반대. 이런 특혜들 중에 어떤 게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드셨는지.
음, 불합리하다기보다는 약간 굳이? 라는 느낌이 좀 강했어요. 그냥 거기 써 있는 것들 중에 뭐 뭐지? 막 KTX 뭐 이런 거 무료. 그러니까 굳이 국회의원이 무료로 해야 될 필요는 없지 않나.
음, 음, 음,
제가 반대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 이 제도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고요. 물론 국회의원이 되기까지는 많은 노력과 이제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제 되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또 저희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 나가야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제도적으로 좋은 일을 했을 때 그 성과에 따라서 보상을 제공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국회의원이 됐다는 것만으로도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면은 뭐 국회의원들이 또 나태해지거나 뭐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이 제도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어떤 혜택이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아, 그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네, 그런 거는 이제 저는 이제 찬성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뭐 KTX나 항공기 같은 거 무료로 이용하는. 네.
그런데 이제 가족 수당 및 자녀 그 학비 지원에 대해서는 솔직히 반대를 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 연봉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높은 편이기 때문에 자녀나 이제 그런 학비들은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부담하지 않는 돈으로 차라리 더 가난한 사람들을 더 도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반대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특혜를 받고 있는 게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한 명 국회의원을 4년 동안 지원하는데 거의 35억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특혜를 물론 주고 봐줄 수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그게 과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많은 것까지 특혜를 주고, 근데 그만큼의 일을 솔직히 한다고는 생각을 안 해서 뭔가 그분들이 그렇게 많은 특혜를 받아가면서 그만큼의 일을 하고 나라에 그만큼의 도움을 주면 그 정도 특혜는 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그만큼 하면 그만큼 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많이 되게 물론 성실하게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뭐 봐줘야 하는 부분이 아닌데 되게 과도한 특혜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4년 동안 35억이면 너무 큰 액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특혜를 봐주는 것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음, 음, 음. 혹시 그럼 생각하신 특혜 중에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시는 특혜가 있을까요?
네.
또 그 이유는 뭘까요?
어, 자녀 학비는 솔직히 다른 대기업이나 회사들도 지원해주는 그런 회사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KTX나 항공이나 이런 운송수단까지도 편의를 봐주는 거는 좀 과도한 특혜라고 생각해요.
이유가 있을까요?
다른 공무원들이나 회사원들이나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주어지지 않는 특혜잖아요, 그게.
음,
근데 국회의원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직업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국회의원도.
음, 음,
물론 나란 일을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직업의 일종인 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은 봐주지 않는 것들인데 그거까지는 특별하게 해주는 게 저는 살짝 이해가 안 돼요.
음.
제가 <clears throat> 저의 국회의원에 대한 생각으로는 저는 국회의원을 무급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또 특혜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도 많고, 저는 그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돈을 투자해서 이제 투표 뭐 비용이나 여러 가지 비용을 부담하고 그 정도로만큼 자신 있고 하고 싶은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걸 그냥 무급으로 해가지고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과 이제 그 정치 쪽에 열정이 있는 사람, 내가 세상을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무급으로 뽑아가지고 하면 그게 훨씬 더 좋은 세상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무급으로 하게 됐을 때 정말 아무도 국회의원을 하지 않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네. 근데 저는 그 와중에도 이제 진짜 세상을 바꾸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무급으로 열정페이로 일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리고 또 제가 <clears throat> 알아본 결과 이제 청와대 국민청원에도 무급으로 하자는 주장도 많기 때문에 저는 무급으로 해도 국회의원을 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저는 반대하는 입장인데요.
이유가 있을까요?
왜 그러냐면 이제 국회의원들이 일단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 건 맞잖아요. 맞는데 그분들은 그런 특혜를 보고 들어오셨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그런 분들에게 너희들이 좀 해달라 부탁을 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원해서 국회의원이 된 거고, 근데 그렇게 국가 일을 하면서 돈을 안 버는 건 아니니까 굳이 그렇게 다른 혜택까지는 줄 필요 없는데 이제 나라에 공을 세웠다 뭐 이런 경우에는 그런 혜택을 조금씩 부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민주주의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좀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에게 조금 더 힘이 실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그래서 조금 찬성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분들 입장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너무 근데 그런 걸 강화시키면 그런 것만 보고 국회의원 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겠다고 한 사람들이 뽑혀서 국회의원이 된 것인데 그거에 대해서 특혜를 준다는 게 특혜도 저는 특혜를 준다면 뭔가 보상이랄까요? 약간 뭔가 이러는 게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해낸 게 있다면 그렇다면 특혜를 줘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무조건 그냥 국회의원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주는 거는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란 함은 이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고 국민의 대표로서 뽑혀서 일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특혜를 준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고요. 만약에 우리 모든 국민들이 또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 사람들한테 특혜가 없는데 국회의원한테 특혜가 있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고, 그리고 그런 특혜들이 있으면 그걸 바라보고 국회의원을 신청을 하거나 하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이 됐다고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그런 특혜를 해준다고 했었을 때 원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국회의원한테 특혜를 해줘야 된다. 많이 고생하니까 이만큼 해줘야 된다. 그렇게 법안을 제시한 것도 아닌데 특혜를 받는 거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지금 제공되고 있는 특혜가 혹시 있을까요? 그 이유가 또 뭘까요?
일단은 그 가족, 그 자녀들한테 보조수당을 주는데, 네, 왜 그러는 거죠?
학비 보조 수당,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왜 학비를 지원을 해주는 건지, 아니, 만약에 의사들 분들 같은 경우나 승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단받는 거를 무료로 해준다든지 승무원은 이제 비행기 타는 걸 무료로 해주잖아요. 가족분들한테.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그 직업에서 종사하는 딱 그 부분에서 그렇게 해주는 걸 이해를 하는데 국회의원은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인데 왜 그 자녀한테 그 학비를 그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지 어이가 없죠.
최근 들어서 이제 국회의원의 특혜가 많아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한 KBS 드라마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취업 준비생이 여자가 이제 취업이 하도 안 되니까 국회의원들에 대한 특혜를 보고 국회의원을 나가자고 마음을 먹은 그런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얼마나 국회의원에 대한 특혜가 좋으면은 저렇게까지 취업을 포기하고 국회의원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생각해보면 지금 국회의원의 경우 그렇게 하는 일도 언론에서 비춰지는 거 보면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고 너무 과도하게 특혜가 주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 특혜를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특혜들 중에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특혜가 있을까요? 또 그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일단은 연봉이 너무 높은 것 같고 왜냐면은 국회의원인 경우에는 해당 이제 뭐 안건이 제의되고 하면은 회의 토론을 충분히 열고 참석을 하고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매스컴에서 비춰지는 거 보면은 대다수의 이제 텅텅 자리가 비어 있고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는 오히려 연봉을 더 삭감시키고 오히려 국회의원들이 어느 정도 이제 자기의 할당량을 채워졌을 경우에 이제 연봉을 지급하는 그런 방식이 저는 이제 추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사를 하나 봤어요. 최근에 그 평균 연봉으로 이제 순위를 매겨놓은 한국 직업군별로 순위를 매겨놓은 걸 봤는데 그 국회의원이 1등이더라고요. 1억 4천만 원으로. 근데 연봉 1억 5천이라고 이렇게 뭐 명시가 돼 있고 그다음에 그 외에 막 보좌관 9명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그런 부가적인 혜택을 좋게 만들면 정치인들이 그 나라를 바로 잡자라던가 아니면 잘 이끌어 보겠다라는 취지에서 이제 국회의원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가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그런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목적이 변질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초에 그렇게 많은 특혜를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의 힘이 실리면 좀 더 좋은 입법 활동을 펼쳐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찬성하시는 분들에 대한 생각은 어떻게 되실까요?
그 솔직히 말해서 그 굳이 이렇게 저희가 특혜를 주지 않더라도 <laughs> 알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가지고 예, 이제 뭐 합법적인 면에서 그렇게 특혜까지 줘버리면 이제 저희가 또 막 부정부패나 이런 거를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당연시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생기지 않을까. 자신의 특권을 무조건 아 이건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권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거에 좀 우려가 돼서 반대를 하는 편이고.
제가 알고 있는 국회의원 특혜가 가장 큰 게 일단 어떠한 범죄에 연루됐을 때 체포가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제가 알기로는 80년대 이때 뭐 이제 좀 군부 정치 이런 거에서 새로 시대가 바뀌면서 법률을 정할 때 제재를 받지 않기 위해서 학생운동 이런 게 그때 당시에는 범죄로 취급을 해서 체포되지 않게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현 상황에서는 이제 군부 정치 시대도 아니고 그런 법률이 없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그런 거는 반대를 하고, 일부 뭐 KTX나 뭐 항공기를 탔을 때 그걸 무료로 제공을 해주잖아요. 그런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란 게 자기의 관할구가 있고 선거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나라가 제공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